단비 같은 방송 감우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알기 쉬운 성경 교리의 목사 차주영입니다. 자, 아버지 하나님에 대한 바른 이해를 탐구하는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강의에 이어 이번 강의에서는 구약에 나타난 여호와 하나님의 나머지 모습들도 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강의에서 살펴본 첫 번째 구약에 나타난 하나님의 모습은 인자하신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구약에 나타난 하나님의 모습은 언약의 하나님입니다. 구약 성경 여러 부분에서 우리는 사람과 언약을 맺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이 노아와 아브라함을 들 수 있습니다. 노아와는 다시는 물로 세상을 멸망시키지 않겠다는 언약을 맺으셨고요. 아브라함과는 이 바다 모래같이 많은 자녀와 또 그 후손을 통하여 메시아가 오게 될 것이라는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자, 흥미로운 사실은 하나님께서 인간과 이런 언약을 맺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사람들과 인격적인 관계와 더불어 변치 않는 견고한 관계를 맺기 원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를 단순히 조물주와 피조물의 그런 제도적인 관계를 넘어서서는 더 인격적인 관계를 원하시고 또 실제로 그와 같이 우리를 대하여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죄로 인하여 불완전해진 피조물과 아무런 꺼리낌 없이 언약을 맺어주시는 하나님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우리를 대하시는 하나님의 진심을 충분히 느낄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 구약에 나타난 하나님의 모습은 구속자 하나님입니다. 첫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성부 하나님은 성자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과 다른 의견을 가지고 계시므로 인류의 구원을 반대하시거나 가로막는 분이 절대 아니십니다. 비록 하나님의 잦은 심판을 받기는 하였지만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이런 인류의 한결같은 죄악에도 불구하고 묵묵하게 인류를 구원하실 구속의 역사를 이루어가고 계시고 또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해 아브라함을 부르셨고 모세를 떨기나무를 통해 만나셨으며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인도하셨고 난공불락의 여리고성을 무너뜨려 주셨습니다. 이 모든 구원의 역사를 행하신 분이 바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시편 기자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를 생각하며 겸손하게 다음과 같이 고백하였습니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시편 8장 3절에서 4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자, 이제 네 번째 구약에 나타난 하나님의 모습은 용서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구약의 하나님이 죄인을 용서하신다는 사실에 의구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명백한 사실입니다. 우리는 다윗의 한 일화를 통하여 용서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다윗은 밧세바라고 하는 여인을 간음하였고 그의 남편인 우리아를 잔인한 방법으로 살해하였습니다. 그가 지은 죄로 볼 때 그는 당장 그의 죄의 대가를 받아야 할 아주 극악무도한 죄인이었습니다. 그러나 놀라운 사실은 이런 다윗에게조차도 하나님께서는 다시 기회를 주시고 또 그의 죄를 결국 용서하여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다름 아닌 다윗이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자비와 용서를 구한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시편 51편 1절 그리고 11절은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한 후 선지자 나단이 그에게 왔을 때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 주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다윗은 누구보다도 하나님이 크고 위대하신 구원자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비록 죄의 유혹에 넘어가 큰 죄를 짓고 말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자신을 더더욱 용서해 줄 수 있는 분은 이처럼 크고 위대한 사랑을 가지고 계신 여호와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없다는 사실을 절실히 깨달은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회개는 진실하였고 그는 자신의 죄를 진심으로 후회하고 아파하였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은 절대 용서받을 수 없다고 여겨지는 이 죄인마저도 내치지 않으시고 받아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구약에 나타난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구약에서 발견할 수 있는 하나님의 모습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연설할 때 모세는 하나님을 그들을 구원해 주시는 아버지라고 언급하였습니다. 신명기 32장 6절입니다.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아, 여호와께 이같이 보답하느냐? 그는 네 아버지시요 너를 지으신 이가 아니시냐? 그가 너를 만드시고 너를 세우셨도다. 하나님은 우리를 단순히 피조물로 여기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왜 그토록 하나님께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애쓰시는지 그 내용을 살펴보기에 앞서 먼저 그 이유를 깨달아야 합니다. 그 이유는 그분이 우리를 언제든지 만들거나 부술 수 있는 피조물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가장 소중한 자녀로 우리를 여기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우리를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 말라기는 이 점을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한 아버지를 가지지 아니하였느냐? 한 하나님께서 지으신 바가 아니냐? 말라기 2장 10절 말씀입니다. 자, 강의를 정리하면서 이제는 저와 여러분들이 더 이상 이 구약의 하나님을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다른 하나님들과 마찬가지로 우리 아버지 하나님도 자비와 사랑과 인자가 풍성하시며 한 마음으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수고하시는 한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깨닫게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